초대.
아,
초대상.
아, 아,
아, 아. 잘 들림?
아.
아, 아.
아. 아.
말해.
곰팡, 우리 합을 보여주자.
오케이.
잘 들려?
저기 봐봐.
잘, 잘 들려?
어, 잘 들려. 저기 봐봐.
오케이. 어, 저걸 가라고?
우리 오인큐, 오인큐 만들, 오인큐 하려고, 오인큐.
아, 아, 아.
오인큐, 오인큐 하려고, 오인큐.
<laughs> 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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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용. 뭐야? 좀 쎄하네?
<laughs> 내가 좀 핫해.
<laughs> 좀, 어, 핫하네?
<laughs> 내가 좀 핫해.
<laughs>
<laughs> 아씨.
<laughs>
뭐하는 짓거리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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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시작해볼까? <laughs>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팝, 저 파피 아니구나.
어? <laughs> 어, 그 옆
어허!
몰랐어.
동네는 안 돼. 어, 어, 갈, 갈색 허기원씨?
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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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 허기원씨, 허기원씨.
갈색 허기원씨다.
나 얘, 얘들 머리 볼 때마다 그 좀비 대 식물에서 그 식물 대가리 생각나.
나도. <laughs> 야, 딱엔.
You're
어, 조타겐.
저, 저, 어, 저,
저, 저, 저, 저.
오, 어, 저 이런
타겐.
트락.
사람입니다. 저 이런 사람이에요.
탈출하세요.
아, 그런 사람입니까? 저 이런 사람이에요.
어우, 어, 실망이 크네요, 좀.
예?
뭐야, 이거?
뭐야?
그럼 아무것도 안 돼.
Don't make noise라는데?
우와, 얘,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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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어, 놀래라, 씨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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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hey, hey, look at this monitor!
어, 어, 어. <laughs>
에이, 안 되겠다.
Oh my god, though.
설치부터 조지자.
오, oh my god, though.
얘들아, 조용하라는데?
누구 맘대로, 누구 맘대로, 누구 맘대로.
아, 아, 그래?
혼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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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laughs> 고, 고백 공격으로 혼내 그냥.
뭐야?
이게 조시지.
어, 뭐야? 쌀, 향신료, 토마토 베이스.
파이스. 토마토 페이스트.
나? 어?
음, 음.
뭐야? <laughs> 어, 얘 사면 안 된다.
<laughs>
뭐야?
안 된다. 티비 틀어라.
뭐야, 저거 찍다가 씨.
아.
<laughs> 끝이야? 뭐야?
아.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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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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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놀래라. 오, 오, 뭐야, 이거. 오. <laughs>
어.
오.
이 치떡들아.
<laughs>
어, 야, 여기. 손전등, 손전등.
어쩐지.
아, 던졌네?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아, 그래?
손전등 하나 누가 안 가져갔어?
없어.
여기. 이거, 이거 내가, 내 거 쓸래?
나, 나 안 보이는데? 뭐야?
뭐야?
에라이 씨.
아, 카드.
신분증, 신분증!
신분증 제출.
쥐소리가 나.
아, 있어야 되네?
<laughs>
뭐야?
아, 놀래라, 씨. 어, 이, 너, 너, 너,
<laughs> 저런 거에 놀란 거야?
어? 놀랬어.
쌍 에어혼.
응?
어, 이거 이거 비모 아니야?
응? 에? 어? 어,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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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자기 왜? 왜? 왜, 왜, 왜? 어, 뭐예요? <laughs> 왜? 왜, 왜? 나? 나? <laughs> 뭐야? 갑자기? 어? <laughs> 놀래라. 살려줘. 나 여기 뭐. 어, 어, 그, 조용히 할게. 아, <laughs> 아, 미치겠다. 뭔가, 뭔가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나,
Please be quiet in this area.
예. 예. 아, 뭐, 뭘 봐, 저리 가. 어, 야미. 뭐야? 응? 누구세요?
어, 뭐야? 나왔다. Hi.
뭐야, 뭐, 너 어디 갔다 왔어?
우리 목소리 안 들려?
어, 나 안 들, 나, 너네들 갑자기 다, 다 죽었는데?
유튜버 앞에 있구만, 바로 앞에.
있다고?
어? <laughs> 나, 나 정신이상자인가 봐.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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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어, 누구세요?
따라와.
있어.
오, thank you.
아,
하나 버려.
너 혹시 이거 있니? 손전등?
어, 있어.
누구세요? 나, 나 아까 정신, 정신 상태가 이상했나 봐.
아니야, 내 정신이 들어? 어?
뭐야?
저, 어, 저거 빨간 버튼 눌러야 돼.
나 너네들 다 갑자기 다 죽었었어. 나 눈앞에. <laughs>
뭐야?
저거, 그, 뭐야, 파이가 말했던 그 빨간 버튼 어디 있지?
뭐, 뭐 해요?
뭐야?
빨간 버튼? 일로 오면 돼.
아, 뭐야?
일로 오실래요?
여기 있다. 여기,
아이고야, 나 큰일 났다. 나 큰일 났다. 나 앞에 안 보인다.
아니야, 정신 차려.
근데 저 정신 나갔네?
앞에 안 보인다고?
뭐야? 얘 어디 갔어?
어? 어? 뭐, 뭐야?
어, hi?
어?
어, 어, 뭐야? 갔다 왔네?
됐어.
야, 이거, 이거 정신력 없으면 여기 악기, 음악 이거 틀면 돼. 이거 돌리면 회복해.
아, 여기 있네, 여기.
응.
아, music improves mental health. 아, 정신력 회복. 어?
추. 추면 행복해진댔어.
<laughs> 미치겠다.
이거 누르면 된대.
뭘 해야 되는 거야, 우리?
이거, 이거 빨간 거.
이거 눌러줘.
난 너무 심장이 아팠어. 어, 뭐야?
아니,
이러면 되나?
엥? 다쳤는데?
일일이 시작하는데?
어, 뭐야?
어?
예삐!
어떻게
저, 저, 저러디. 저, 저러티.
왜?
아닌 것 같은데?
난데?
어? 스트레치 있다.
오.
아무, 아무 말도 없길래.
오.
어? 큐브다. 어, 놀래라, 씨. <laughs>
아.
그거
네.
어, 이거 게임 가능함.
나오면 정신력 깎이나봐.
어, 이거 게임 가능함.
어?
게임 가능함.
어, 뭐야?
어, 게임.
오. 보여주나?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오케이.
레벨 가득 찼습니다. 나도 할래. 히히히. <laughs> 야. 오.
얘들아, 내가 봐야 될 게 생겼는데?
응? 왜? 이게 뭐야? 보지 말라는데? 아! 아, 걔 보면 안 되는 거 맞구나. 어, 어, 또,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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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너, 왜?
뭐가, 뭐가 오는데?
어, 온다.
뭐야 저거?
뭐 오는데?
어? 쟤 왜 저래? 어? <laughs>
오, 오, 무서워, 너무 무서워.
어, 쟤 안 봐야겠다.
뭐, 뭐, 이상한 슬렌더맨 같은 애 나오면 보지 말래.
어, 어, 맞아, 맞아. 나, 나도 봤어, 나도 봤어.
근데 우리 여기 뭐하러 온 거야? <laughs>
아, 저기 뭐 열쇠랑 어? 아니야?
어, 뭐야 얘네들?
어, 아, 아미나킹이래. 어, 온다. 어,
아메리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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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그래, 그래, 그래. 나를 숭배해. 그래, 그래, 그래.
어, 뭐야?
어, 뭐야?
얘 누구야? 누구, 누구세요?
다른 앤데?
우리 다섯 명 있어. 우리 여섯 명 있어. <laughs>
뭐, 어,
뭐야? 뭔데 이거?
신분증 들어.
있어.
오메데토! 오메데토! 오메데토!
근데
오메데토!
어, 뭐야, 이거.
뭐야 얘들? 이거 뭐야?
가짜인 것 같은데?
하나 가짜야.
오메데토!
네, 누가 봐도 가짜.
얘 살리는 거나 봐. 아까 신사 살, 살아났던데?
뭐 하나?
살아났어.
뭐야?
아, 하나 더 늘어나는데?
수집품이 있어? 아니, 야, 그것도 버려, 오메데토.
이거, 이거 내, 내 가짜야. 뭔데? 귀엽잖아.
아니, 시끄러.
우리 지켜주지 않을까?
<laughs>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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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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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뭔데 뭔데
어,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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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
뭔데, 뭔데, 왜, 왜, 왜?
뭔데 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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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불어나?
뭘 봤는데 우리 우리 뭘 봐나?
뭐야?
왜, 왜 늘어나?
뭘 봐나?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누구세요?
내가 있던 조르티 다 썼거든.
야, 누가 누구야?
이거 구별이 안 되는데?
나 점프하고 있는 거다. 네, 나 따라서 점프 두 명이 하고 있어.
지미의 메모, 비밀번호, 내 최고의 점수라는데? 아까 그 게임장에 있는 거,
안 쳤는데? 게임장 아니구나 여기구나.
나 혼잔가? 게임장, 게임장에 점수 확인하면 될 것 같은데?
저?
응, 지미, 지미 최고의 점수 찾아래. 어? 오만 이천오 점?
맞아?
오만 이천오 점.
천오죠?
아오, 왜 또 시끄러? 어, 야, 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아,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누구 누구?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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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안녕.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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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에에에에.
오이, 오이, 덤벼, 덤벼, 덤벼. 어, 놀래라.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나간다 간다 간다. 점프한다 점프한다 점프한다.
어,
물겠다
어, 누가
뭐야, 누구
물겠다.
죽었다.
잡혔어.
죽었어.
아, 오만 이천오 점.
오만 이천 오 점?
오. 아.
어, 누가 내, 누가 내 거 가져갔어.
자, 열었다.
내놔, 내 거야.
오. 어, 열쇠 찾았어.
내 거야.
잠깐, 어, 열쇠 저기 있어. 여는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열쇠.
열쇠.
이미 열쇠 찾았다.
따라와 따라와. 따, 따, 열쇠 여기 열쇠 저기 저기 열쇠 저기.
열쇠 어디?
내 마브네코 파이가 가져갔어.
후레, 후레쉬 후레쉬 후레쉬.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
오, 나이스.
아, 꿍꿍. 어?
어? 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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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을 보지 않을래? 저기 저거 뭐냐?
왜? 왜? 뭐가?
허기원 씨. 허기원 씨, 허기원 씨.
뭐야? 허기원 씨다.
오, 오, 좀 약에 찌든 허기원 씨 같, 약에 찌든 허기원 씨 같은데?
오. 오, 좀 안 좋을 것 같은데? 오, 오, 허기원 씨.
약에 찌들었어, 근데. 뭐야 얘?
뭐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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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내 앞에 누구야?
발전기 켜라는데?
뭘 해야 돼, 뭘 해야 돼?
발전기 켜래.
아니, 발전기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거기 있어?
발전기 여기 있어. 나 기름, 내가 기름도 있지. 나는.
어, 나이스. 너, 너.
기름 어떻게 넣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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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 이 층으로 가래. 다시 돌아가면 되나?
Unexpected electrical problem has been solved.
어, 뛴다, 뛴다, 뛴다.
Continue to have fun with no noise detected.
이! 받아라!
Please be
도망쳐!
오, 나이스.
quiet in this area.
뭔데?
어, 아, 유리병을 맞추면 되네. 혹시나 했는데 진짜 이게 맞았어?
왜, 얘 이렇게 무한 양식화인데?
오메데또 좀 제발 없애봐.
아,
<laughs> 나 죽을 것 같아.
네, 당겨야 돼.
올라가, 올라가.
당겨야 돼.
올라가, 도망쳐, 도망쳐.
뭐야, 형이 또.
오메데또, 오메데또, 오메데또.
뭐야?
오메데또.
어, 어, 어,
오, 오, 나 슬로우, 나 슬로우, 슬로우, 나 슬로우.
어. 쟤, 쟤 슬로우도 거나 보다.
잘 가고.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이러고 갔는데? 조리.
읽기. 치즈병에, 아닌데, 치즈의 병을 던지지 마세요. 왜냐고 묻지 말라는데? 아니, 저거 소환 그만해. <laughs>
아, 친구 늘었다.
이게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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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 소환하는 거야? 아, 몰랐어.
음. 오, 뭐야?
맞췄어.
오.
맞췄어. 저기 치즈 맞췄어.
어,
어?
뭔가 되는데?
어?
어, 어, 어.
어? 어? 보러 가요?
어, 어, 여- 열리나, 열리나?
피타고라
어, 열렸다,
아,
스위치잖아.
열렸다.
토미야, 너 피타고라 스위치 뭔지 알지?
왕. 음.
까비.
뭐야, 나 컴퓨터 쓰는 중. 보안코드 오구오구래. 오구오구.
오구구, 오구구구구.
오구오구.
오고고고고고고고고.
토미야, 와봐.
어.
어, 쟤 누구세요?
뭐야?
쥐다.
점프. 점프를 이제 알려주고 있어요.
왜?
저는 드릴이야.
꿀기.
무릎 꿇기.
그게 졸티 아니야?
으, 으,
어?
어, 바퀴벌, 으, 바선생, 바선생, 바선생.
바퀴벌레. 으, 으, 비선생. <laughs> 왜 그러세요?
안 보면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쟤네들이 뭐해, 저기서.
몰라.
어, 조르티다.
저 있는데?
뭐가 있어?
아이?
뭐야, 어떻게 들어갔어?
역으로 갈 수. 자, 아, 아,
내려가야 되는 거 본데? 여기 끝이야.
아, 요렇게?
이, 이거, 이거, 아, 아닌데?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정신이 말다는데?
바퀴벌레 있는데?
나구나.
<laughs>
어, 환풍구 있어.
뭐야, 톱이다.
여기 바퀴벌레 너무 많은데? 안녕? 왕.
아, 목소리가 울리면 그거구나. 정신력 바뀐 거구나.
뭐?
어, 뭐야?
Zort 줬어.
뭐야? 톱, 톱스라는데? 톱 있어?
뭐, 뭐.
자꾸 모르는 사람이 한 명씩 추가돼 자꾸 뭔가.
너 피타고라스 위치 뭔지 알지?
그니까.
아, 누구세요?
찌라다.
아.
모르는 사람이 한 명씩 추가돼 자꾸 뭔가.
<laughs> 그니까 계속 사람 한 명씩 추가돼.
어, 뭐야 이거?
밀어 밀어 같이 밀어.
아, 미, 미는 거구나.
아, 미는 거야? 저
아니 근데 이거 장산범도 있어? 목소리 따라하는 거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어, 됐다. 돌아간다.
나 준비한다. 어, 뭔가 나, 나 먼저 나 도망가 있을게. 알아서 해.
나, 나도 같이, 다 같이 내려가. 나도 살려줘. <laughs> 놀래라. 아, 선생만 있긴 하지만 여기 아늑하지 않을까?
티.
내가 아늑해. 우리 여기 있자 그냥.
그니까.
정신이 너무 맑아.
당신은 이미 정신의
아.
어?
말씀이다.
좆됐어, 우리.
왜?
왔어.
뭐가?
뭐가?
뭐가 왔어? 어, 씨.
뭐가 왔다. 못 오잖아. 어떡할 건데 여기 있으면.
어, 온다, 온다.
뭐가 왔어. 뭐가 왔어.
와, 찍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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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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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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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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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으아, 살려줘!
나 기름 먹었어.
살려줘! 살려줘! 나 끌려간다!
오, 너 끌려가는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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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니, 나 살려줘!
버려 버려 버려.
살려줘! 나 어디에 가? 으아! 어? 웬 백룸? 응? 뭐야? 어, 뭐야? 응, 응?
계속 막, 계속 막,
살아난 거야? 어, 살아났구나.
한 대 막 계속 이래.
그러니까 나 나 바선생만
야,
얘들아, 안녕?
있는데 막 이거 안에
뭐야, 와, 완전 바선생, 바선생 자매 아니야.
안, 안녕?
어, 바선생감이야 바선생감이.
어, 아니, 어, 나이스, 나이스.
어디 가야 돼? 어디 가야 돼?
너무 맑아.
도망간다 바이.
뭐야, 뭐야, 뭐야? 뭐 해야 돼?
아! Help! 아! Help! 어.
나이스, 나이스.
줄 건져 줄 건져 줄 건져 줄 건져.
아, 이건자야, 진짜 안 돼.
혹시 나가야 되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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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 나가, 나가. 밖으로 와, 밖으로.
오케이, 오케이.
우리 다시 내려가야 돼.
결국엔 드릴을 왜 한 거야 저거?
내린 거 아니야, 여기로?
어, 일 층으로 내렸잖아.
응, 여기로 내린 거 아니야?
아, 엘리베이터 내렸구나. 왼쪽에 저기 엘리베이터 있던데?
공, 조르테를 사용해서 조리키?
오, 왔다 왔다.
오메데토, 오메데토,
아, 오메, 또 왔어, 씨.
그래, 이게 나야.
오메데토.
아, 여기 있네.
나 시몽주 이를 버렸어.
뭐야!
아!
Quiet zone in this area.
와! 와!
으, 오메데토 다치!
안 돼! 이렇게 죽을 순 없다!
간바트!
이렇게 죽을 순 없다!
야! 밀어!
자, 자, 들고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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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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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줘, 들고 주고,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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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희생을, 희생을 갚지 마! 줄 건 줘, 줄 건 줘! 빨리 밀어, 밀어, 밀어! 줄 건 주고. 도망쳐. 야, 나 정신, 정신력 이상하다. 큰일 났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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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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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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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브.
큐브, 큐브, 큐브.
아, 어, 어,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아이, 정신 맑네? 유리, 유리, 유리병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어떡하지?
안녕, 누구니 넌?
안녕?
맞아.
어, 왜 나한테 와, 얘, 근데.
어, 어. 어, 얘 또 온다. 얘 또 온다. 토끼 온다, 토끼 온다.
Please be quiet during
으, 으. 보여줘, 보여줘. 유리병 맞춰줘. <laughs> 나이스, 나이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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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laughs> 이러고 다시 밀면 되겠지.
근데 나 기름통 있는데? 기름통 어디다 쓴대?
기름통? 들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중에 쓰는 거 같은데? 밀어, 밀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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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거 누구 신분증이야? 이거 리터빌 건데?
우리밖에 없는데, 이거?
누구세요? 누구, 누구신데요? 어메또 소리 난 거 보니 누구 있는 거 같은데?
어, 나 정신 이상해, 나 정신이 막 이상해, 막 정신이.
빨리 돌려, 돌려, 돌려.
큐브 다 썼어, 큐브 다 썼어.
다 썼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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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있구나.
어, 이거, 이거, 이거? 알았어, 알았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 드릴, 드릴 언제 열려? 드릴 언제 열려? 나 정신이 맑대. 자, 이거.
어, 나 들고 있어, 들고 있어, 이거.
들, 들고 있어? 아, 여, 열렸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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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뭐야?
뭐야?
아, 죽었나 본데, 이거?
그런가 봐. 야, 야. 차, 차. 수리, 수리, 수리.
뭔데, 뭔데? 차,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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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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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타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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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어. <laughs>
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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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타이어, 타이어 붙여, 타이어 붙여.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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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요.
타이어 붙였어, 타이어 붙였어.
아, 야, 가짜잖아, 이거. 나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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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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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타이어, 타이어 하나 더, 하나 더. 까, 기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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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 기름 어딨어?
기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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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 여기. 가스인데, 이건?
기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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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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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여기, 여기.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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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온다, 온다, 온다. 예, 예, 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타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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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는 거 아니야?
하는 거 아니야? 어? 어떻게? 어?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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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있어, 키?
맛있다. <laughs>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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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아, 여기, 여기 버튼, 버튼, 버튼.
있어, 키?
찾았다, 찾았다. 이, 이, 빨리, 빨리, 빨리. 됐다, 됐다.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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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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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탈출, 탈출. 벤타, 벤타, 벤타. 타야 돼.
어떻게 타, 어떻게 타, 어떻게 타.
다, 어, 어, 어떻게 타?
어떻게 타, 어떻게 타.
어떻게 타? <laughs> 끝났어. 어떻게 타는데?
어떻게 타는데, 어떻게 타는데, 어떻게 타는데.
아니, 아니, 빨리, 아니, 문 열어.
타는데, 어떻게 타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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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먹었다, 너 먹었다. <laughs> 아니, 아니, 너무 웃겨, 너무.
이거 에바지. 어떻게 타는데, 이걸.
우리 둘밖에 없는데? 우리 둘이 어딨어?
아, 줄건 줘.
시동 안 걸려.
줄건 줘, 줄건 줘.
뒤에 뭐가 왔나?
줄건 줘야 돼. 어쩔 수 없어. 줄건 줘.
우리도, 우리도 줄 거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우리 탈출할 거야.
어, 나왔다. 허기원씨. 공상 허기원씨.
그래서 보다 보니 귀여운데?
난 간다. 잘 있어라.
출구를 뚫고 할 거면 왜 문을 열라 한 거야?
<laughs> 아니, <laughs> 난 너무 어이없는 것 같아.
뭐, 뭐야 이게.
<laughs> 나, 아, 초반에 너무 심장 아팠어.
오메데또. 아, 아.
<laughs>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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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얍.